할렐루야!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. 오늘 말씀 내용을 보게 된다면 말씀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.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, 이 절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그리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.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제자들만이 예수님과 함께했던 것이 아니죠. 그 중에서 여인들도 있었습니다. 여인들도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는 그 기적들과 이적들을 체험했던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모든 자들과 함께 하셨다. 그때 당시 여인들은, 여자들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자들을 품고 안고 그들과 함께 생활하며 함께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모든 자들을 품을 수 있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이어서 오늘 말씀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내용을 보게 된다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. 씨는 어디에 떨어졌습니까? 길가에 떨어지고 바위에 떨어지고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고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. 유일하게 결실을 맺은 씨앗은 어디입니까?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. 그것이 백 배의 결과를 나타냈다라고 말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? 즉, 우리의 마음의 밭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서 좋은 밭이 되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 우리 가운데 심어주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열매를 맺기 위해 좋은 땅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, 좋은 땅으로 마음을 만드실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이어서 오늘 말씀 내용을 보게 된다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제자들이 물어보죠. 이어서 십 절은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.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.
우리에게는 허락되었다. 제자들에게는 허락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비유에 관한 설명을 듣는 것이 너희들에겐 허락되었다. 사랑하는 아가비교회 성도 여러분, 주님 우리에게 이런 신비로움을 허락하셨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신비로움 속에 함께하며 그 신비롭고 아름다운 일들을 주님 우리가 깨닫게 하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깨닫는 자로서 좋은 밭을 만들고 좋은 밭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.